죽겠다. 아, 지금 이 맛있는 거를 혼자 물라니까 너무 미안하고 너무 말이 안 돼. 저것들 집구석에 있는 식구들은 다 디비자고 다 자기 볼일 다 보고 혼자 외로운 호래비 마냥 요래 처먹고 있다니까. 와, 이거 진짜 삼지선 이거 예술이네. 그러다 빵까지 하니까 신의 한 수. 와, 오, 진짜. 음, 음, 어, 죽겠다. 음, 음, 음. 죽을 것 같아. 와, 무슨 이런 맛이 다 있노? 음, 이 빵이 진짜 구가 같이 먹으니까 죽여주네. 음, 어, 음. 아유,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잘 보여요? 안 보여? 음, 잘 봐. 안 보이면 어쩔 수 없어. 대충 봐, 안 보이면. 음. 어, 음. 와, 와, 내가 이래 많이 먹을 줄 몰랐네. 아니, 거짓말 아니라, 뭐 이런 맛이 다 있노? 와, 희한한 맛이네, 진짜. 와, 진짜 대단한 맛이야, 이거. 뭐라, 진짜, 어, 표현할 수가 없다. 와, 이거 봐, 봐. 가지 벌써 다 꺼지 먹잖아. 와, 가지 가지고 와야 되겠다. 가지, 와. 응. 가지 갖고 와서 먹어야지. 응. 기다리, 기다리. 가지. 와. 자, 가지 갖고 왔어. <clears throat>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엄청난 맛이야, 엄청난 맛. 응? 아무도 안 보고 있다는 게 슬프다. 씨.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도 없네? 내 혼자 쇼하네? 와, 죽겠네, 진짜. 씨. 아, 와, 무까. 무까 말까? 무까. 아, 아, 아. 묵어, 묵어, 묵어. 하나, 둘, 셋.
음, 음, 음. 와, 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맛이야. 못 믿겠죠? 음. 나도 먹었는데 쇼하기 힘들어. 아이, 농담이고 진짜 맛있어. 음. 내가 음식을 이렇게 많이 안 먹는 사람인데, 와, 이 먹다가 죽을 것 같은데. 와, 와, 어떻게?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이거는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안 먹으면 몰라. 안 먹으면 알 수, 도저히 안 먹으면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는 맛이 아니야. 와, 와, 음, 음, 음. 그러다 감자가 입에서 녹아. 진짜 농담 아니라 입에서 녹아. 음. 와, 음. 완전 리액션 장인인데. 응? 음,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거 한번 해봐요. 진짜 눈물 나는 맛이야. 눈물 나는 맛. 음. 한번 먹고 나면 진짜 울 거야. 음. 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음. 또 해먹다가 이 맛 안 나면 어쩌지? 그러게. 또 해먹기도 그러네. 그냥 해먹지 마요. 사모. 근데 이 파는 데가 없어. 나도 인터넷 뒤져갖고 겨우겨우 찾아낸 거야, 삼지선. 가지요리 하려다가 뭐 할까 하다가 인터넷 뒤져갖고 겨우 중국 사람들이 이래 많이 해먹는데요. 음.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짱깨. 음. 어.
음, 아니니 우리 구독자에 중국 분 계실지 모르니까 아, 아니 실수했습니다. 어, 아 이런 표현을 쓰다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닙니다. 우리 아, I love China. 아, We are the world. 음. 아, 진짜 한 그릇씩 갖다 주고 싶다. 어. 우리 부산의 현영 구독자, 보아 구독자, 홍식 구독자 다 저게 갖다 주고 싶다. 아, 그 세 명 갖다 주면 우리 구독자 일곱 명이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야, 오십 퍼센트. 음. 나중에 구독자 백만 되면 어떻게 내가 이름 다 불러주겠어. 지금, 지금 이럴 때 이름 불러줘야지. 어. 야, 이 빵이랑 먹는 거 기똥찬데. 어. 야, 진짜 눈물 나, 눈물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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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이시여, 이게 내가 한 노래가 나 맞습니까? 할렐루야. 어. 와. 너무 오버하나? 근데 농담이 아니라 너무 오버할 만큼 맛있어. 진짜 끝내줘. 어? 와. 음. 음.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노? 와. 아, 웃겼다. 내일 또 해먹고 싶다. 음. 어. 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어, 끝내줘요. 어?
혼자 먹나?
나중에 봅시다.
혼자 먹나? 어? 나도 누구 알아.
많이 먹는데, 이래서.